이번 동영상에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레이 차량이고 스피커를 이제 이게 사제 기계를 넣어서 이렇게 OEM 기계를 떼어내고 자출로 이 파이오니아의 이거 CD 되고 USB, 블루투스 다 되는 겁니다. 요게 자출로 앰프 없이 씁니다. 근데 이 기계를 바꾸게 되면 뭐가 좋느냐? 반갑습니다. 라우러사운드 이동규입니다. 오늘은 레이 자동차, 이게 차가 일상적으로 우리가 좀 고급진 차는 아니지만은 좀 더 저렴한 이제 이게 실용적인 그런 이제 차량으로 이제 보여지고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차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 차에 오디오는 이렇게 좋게 안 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도어가 뭐 생긴 건 잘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시인성 좋은 헤드 위치가 돼 있고, 이게 구조가 참 좋습니다. 이것도 오디오를 달면 요 앞쪽에 요 부분이 A pillar 쪽에 이게 바깥쪽 그 시인성도 좋은 그런 구조로 돼 있고, 이제 이 부분에다가도 뭐 중음 스피커나 고음 스피커 달아도 좋고, 그 트렁크도 보면 이게 짐 싣고 뭐 이 차는 배달하는 차인데 굉장히 이게 좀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한 우리가 이제 CD나 CD하고 USB 또 뭐 외부 이제 3.5 파이 AUX 이런 것을 이제 사용할 수 있고, 또 스피커를 앞에 6인치 2way 한 조를 이제 장착하는 것을 이게 오늘 동영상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요거부터 빼야 됩니다. 요거부터 덜 내고, 아랫단 기아 천지레바 쪽에 부속을 아래쪽에서 이렇게 제끼면 빡빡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피스 두 개 이렇게 풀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뭐 이거는 거는 뭐 시간 좀 되시는 분들은 직접 중고 스피커 사서 장착해도 됩니다. 레이 차는 헤드가 시인성도 좋고 접근성도 좋은 자리에 있는데 이 크기가 일반형하고 달라서 우리 사제 오디오를 넣었을 때는 요 커버를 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예전에 이렇게 이 트렁크 이쪽에 차박 작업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두 사람이 누워도 될 만큼 했는데, 이 차 공간은 적어도 이게 잘 살펴보면 이게 공간 활용이 아주 좋은 차입니다. 이렇게 도어를 열면 여기 한 5.5인치 정도 수준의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사이즈가 적으면 베이스 양은 적어도 대신에 똘똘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5.5인치 뭐 이게 잘 OEM 기계에 딱 맞는 형성된 사이즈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여기 고정이 리벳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피스가 아니지 않습니까? 리벳을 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리벳은 이런 길이로 이 홈을 파면 됩니다. 파면 되는데 지금 이 리벳이 동시에 돌지 않습니까? 동시에 이렇게 돌고 있으면 이걸 살을 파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런 헤라를 갖다가 넣어 가지고 제키서 압착을 한 다음에 리벳이 딱 플라스틱에 걸리게끔 해갖고 조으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스피커도 떼내고 여기 이제 붙어있는 비닐을 탈거한 후에 이런 서비스 홀을 통해서 이제 안에 방음 매트를 약식으로 이렇게 많이는 안 하고 자출, 앰프 없이 자출로 25W 4채널 사제 기기의 자출로 할 겁니다. 그래서 방음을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이게 5인치 스피커의 발산되는 에너지 효율을 손실 없이 외부로 보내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6인치면 이 테두리보다 큰 구경의 스피커가 들어가고, 이게 있을 때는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5인치에 맞는 이게 링보다 6인치가 더 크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장자리에서 발산되는 에너지는 이쪽으로 문짝 안으로 나가기 때문에 밖으로 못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럼 에너지 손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자르면 이거보다 큰 콘지가 소리 낼 때 이것도 원래는 더 따주면 좋겠지. 이 구멍 자체도 6인치를 홀로 만들어주고 바깥쪽에다가 다른 그릴을 꼽아서 해주면 좋겠지만 그 일이 많으니까 일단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 약식으로 오디오를 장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최대한 외부에서 표가 안 나고, 그리고 내부에서 문제점 있는 것을 간단하게 이렇게 개선을 해줌으로 해서 스피커의 손실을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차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레이는 이렇게 6인치가 장착되어 있고, 요 6인치가 요렇게 됐을 때 6인치 콘지에서 나는 그 에너지를 100% 실내 쪽으로 보내게, 도어 트림 속에 머물지 않고 100% 실내 쪽으로 나가기 위한 방법으로 여기에 이게 아대 이는 뭐라 해야 되노? 아무튼 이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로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걸 이제 그대로 두고 만약에 6인치 스피커를 이게 크지 않습니까? 이게 꽂게 되면 이 6인치 콘지보다 이게 더 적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이거는 5인치는 이렇게 딱 맞는데 다 콘지가 보이죠. 6인치는 그대로 하게 되면 콘지가 다 보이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에서 나는 소리는 이렇게 손실이 있으니까 바깥쪽으로 못 나오니까 이걸 떼내는 기고, 그리고 스피커가 좀 높이가 좀 더 큽니다. 그래서 그게 좀 더 도어 트림하고 붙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게 붙어 있는 스피커 이게 메가폰입니까? <laughs> 뭐 이걸 떼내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번 차에서. 이게 자출을 쓰고 약식으로 장착한다 하지만은 그래도 달려있는 그 스피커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방식입니다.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런 의도로 이런 이유에서 이제 할 수 있는 하는 겁니다. 일단 이제 스피커 6인치 이제 아재링을 만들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6인치라서 기존 5인치 홀보다는 큽니다. 그래서 센터에 안 뚫고 이쪽으로 갑니다. 왜냐면 이쪽 부분에는 또 문짝에 부속물들이 걸려서 넓힐 것 같으면 약간 앞쪽으로 하단 쪽으로 요거를 이제 6인치 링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이제 철판대로 잘라내겠습니다. 이 가위 이름은 일명의 이제 항공가위라 그럽니다. 항공가위. 이게 굉장히 이게 한 2T 정도 철판도 자를 수 있는 겁니다. 요 부분이 그 아루가 짙기 때문에 이 가위는 이제 여기 이제 왼쪽으로 도는 가위고 이거는 오른쪽으로 도는 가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편 왼쪽 두 가위가 필요한 거죠. 요거를 잘라 보겠습니다. 이 가위는 자를 쇠가 두껍기 때문에 자를 때 조금씩 이렇게 한 방에 많이 자르지 말고 한 3mm, 5mm 정도 조금 조금씩 자르면 누구나 자를 수 있습니다. 제 동영상 보시면 이렇게 이제 쇠가 말리죠. 한 단 자를 때마다 탁탁 말리면서 또 잘리는 부분도 깨끗합니다. 이게 한 2mm, 3mm, 뭐 힘들면 더 1mm씩 잘라도 됩니다. 한 방에 많이 종이 자르듯이 많이 자르면 이 한 손으로도 좀 자르지 않습니까? 이 쇠가 이쪽 부분에는 그래도 한 1.5T 됐긴데 한 손은 좀 힘드네. 두 손으로 해야 돼. 이렇게 야금야금 하면 제가 지금 한여름에 땀이 뻘뻘 나서 옷을 너무 가볍게 입어서 동영상에 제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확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끼 주면서 이렇게 제끼 가면서 이 부분은 항상 철판이 두껍습니다. 요 앞쪽 라인은 어느 차든지 간에 철판이 두껍고, 이쪽에 만약에 0.5T면 이쪽에는 1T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두꺼우니까 자를 때 힘이 좀 들어가고, 이런 부분은 한 손으로 잘라도 됩니다. 이게 지금 보이죠? 조금 조금씩 자르면 됩니다. 쇠는 조금 조금씩 잘라야 됩니다.
요런 거는 왼쪽 가위로 자르면 되겠죠. 그러면 조금 조금 잘랐기 때문에 이 철판이 깔끔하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소음도 안 나고. 요 부분은 이제 잘랐으니까 이 철의 단면을 이제 산소 녹 방지를 위해서 이제 뭔가를 좀 발라줘야 되겠죠. 산소 접촉을 막아야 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자작 MDF 합판이 좀 질깁니다. 너무 딱딱합니다. 그래서 그 포면이 이 철판하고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런 이제 부피가 적은, 자기 몸 부피가 적은 소재로 이렇게 한번 싹 감아주면, 이런 부분도 싹 이렇게 해주면 잘린 철판이 수가 안 나지 않습니까? 매트보다 이게 좋습니다. <laughs> 아, 그 독합니다. 그 비비안 뿌리지 마이소. 비비안 저게 엄청 독한 겁니다. 예, 이쪽 부분에도 약간 아랫단으로, 정중앙에 구멍 내는 게 아니고 아랫단으로 냅니다. 이쪽 부분에는 다른 도어에 뭐 부속물이 있어가지고 이리 못 갑니다. 이쪽으로 해서 설치를 하고, 이쪽에는 이제 오른 가위가 아니고 왼 가위를 써야 되겠죠. 왼 가위. 항상 조금씩 조금씩 잘라야 힘도 안 들고 깨끗하게 잘립니다. 아까 음료수 쪽에 봤듯이 이 철판 가위는 좀 쓰다가 또 많이 쓰면은 이게 잘 안 잘립니다. 그러면 빨리 바꿔야 됩니다.
작아서 봐야 되네.
예. 자작 닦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자작 닦고 무시하면 안 된다.
아, 5인치였다.
예. 근데 레이는 이게 도어가 튼튼해서 스피커 부분에 베이스 때릴 때 잡음도 없고 좋지. 이 쇠가 튼튼해. 쇠 구조가 튼튼하다고 쇠가 두꺼운 게 아니고.
내일 바꿔봤어요. 내 거.
아니 지금 이거 보면 안다 이거.
아, 딱 보면 알아.
우리 스피커가 이게 스피커든 차든 우리가 뭐 철학관 같으면 간상쟁이처럼 스피커나 뭐 도어 이렇게 보면, 아 이게 뭐 이게 뭐 가성비가 좋게 떨어지겠다 일을 했을 때, 아, 어느 정도 출력을 해도 괜찮겠다.
바로 나오네.
그러면 방음은 뭐 그런 게 견적을 가장 가성비 좋게 견적을 낼 수 있는 거지. 쓸데없이 막 이게 방음을 많이 하고 막 쓸데없이 나무를 많이 대고 그러면 시간 걸리니까 돈을 많이 받아야 될까 아이가. 그러면 이제 그 결국은 시간이 다 돈이니까요. 요즘은 뭐 건설업체도 그렇지 않습니까? 건설업체도 재료비보다 임금비가 더 많이 나가잖아요.
이게 카오디오도 요즘 색을 넣는 게 중고로 많이 넣기 때문에 재료비보다는 인건비가 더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건비를 줄이면서 효과적으로, 그리고 제품의 어떤 기능 가치는 다 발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철판을 자를 때 조금 조금씩 잘랐기 때문에 철판이 깨끗하게 잘려서 손을 대도 막 이게 막 다듬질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괜찮지 않습니까? 이게 철판 가위를 잘 사용하면 전동 공구를 써서 뭐 차를 자르면 쇳가루도 튀고, 뭐 전동 공구 하나 꼴라고 뭐 이것저것 차려야 되고, 그래서 이게 손으로 할 수 있는 소공구를 잘 활용하면 대량 생산이 않는 카오디오 이 업종에서는 뭐든 효과적으로 이렇게, 이게 시간이라는 것이 작업 시간은 필요하면 많이 하는데 쓸데없는 데다 작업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이죠. 그 작업을 하는데 음원 데다가 시간을 막 뺏어 가지고 소리 좋게 하는 데는 아무 필요 없는 거를, 소리를 좋게 하기 위한 데서는 최소한의 시간을 투자하고, 소리하고 상관없는 데는 우리가 자기 몸에 보석, 명품을 거는 거는 거기 몸에 효과 있다고 드는 건 아니다 아닙니까? 그런 경우하고 다르게 우리가 가성비를 다 따져야 되기 때문에 카오디오 작업에는 근본적인 것이 음악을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쓰든지 간에 그게 기본이 되죠. 그게 기초가 된 상태에서 보기 좋게 하고. 현재 오늘 같은 이런 레이 촬영의 경우에는 최대한의 가성비를 높이는 방식이 제일 유리하다. 6개 박으면 충분합니다. 이러면 이제 스피커를 박으면 되는 겁니다. 이건 파워 앰프를 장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 스피커 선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꽂혀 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안 나지 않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면 안 좋습니다, 소리가. 그런 건 다음번에 설명하기로 하고, 바뀌었을 때 안 좋은 점. 현재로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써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이걸 꽂아 가지고 제가 표기가 안 돼 있는 이 스피커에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찾는 방법을 오늘 하나 팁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주 단순한 겁니다. 그럼 노란 거와 까만 게 있는데 일단 자릅니다. 요건 쓸 거니까 요거 남아있는 요 잘린 선 갖고 이 건전지를 하나 뭐 9V든 1.5V든 건전지가 하나 있으면 준비해서, 저는 뭐 진짜 오래된 9V를 씁니다. 9V가 너무 세기 때문에 다 달아먹으면 이게 뭐 2V도 오고 합니다. 이것을 보십시오. 이 건전지에는 9V짜리인데 지금 한 3V 될 겁니다. 다 이게 수명이 다 돼가지고. 이 작은 게 플러스고 큰 게 마이너스인데 표시되어 있죠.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이 플러스 건전지 쪽하고 마이너스를 딱 댔을 때 이게 이 노란 선이 플러스라면 건전지가 플러스 됐지 않습니까? 그거 딱 지금 연결하면 앞으로 탁 튑니다. 보십시오. 바로 됐다 치면 앞으로 튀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플러스구나. 왜 건전지 이게 플러스니까. 그러면 거꾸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마이너스를 스피커 플러스 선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다 대고 던져 볼게요. 뒤로 가죠. 뒤로. 뭐 보시면 뒤로 갑니다. 뒤로. 그죠? 뒤로. 아, 그러면 아, 바뀌구나. 그러면 건전지 플러스를 다시 대보고 앞으로 튀잖아요. 그러면 이게 플러스 선이구나. 요거는 마이너스 선이고. 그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선을 그대로 쓸 거니까 요것을 요 부분에 구멍이 있으면 너무 좋은데 구멍이 없으니까 요리 넣어야 되는데 여기 구멍이 너무 적어서 이렇게 큰 구멍을 내고 요 좁게 큰 걸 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났으니 요거를 선을 이렇게 넣고 여기 이제 플러스지 않습니까? 그럼 요거는 이제 스피커를 다 장착, 스피커 피스도 6개를 철판하고 같이 조아서 요 OEM 선은 요 너덜거리면 안 되니까 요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그래야 잡음도 안 나니까. 막 이렇게 해갖고 요거만 붙이면 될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작업이 끝나면 조립만 끝나는 겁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레이 차량이고 스피커를 이제 이게 사제 기계를 넣어서 이렇게 OEM 기계를 떼어내고 자출로 이 파이오니아의 이거 CD 되고 USB, 블루투스 다 되는 겁니다. 요게 자출로 앰프 없이 씁니다. 근데 이 기계를 바꾸게 되면 뭐가 좋느냐? OEM 기계보다 출력도 좋고 소리도 좋고 또 이 기계 속에 여러 가지 이퀄라이저 기능도 있고 음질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도 되고. 그러면은 중요한 건 여기서 과거 같으면 요 OEM 기계 사이즈가 통상 요 기계와 똑같은 사이즈가 많았습니다. 그러면은 헤드 유닛을 교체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은 더 큽니다. 훨씬 훨씬 크고 요 카바를 떼어내 보겠습니다. 떼어내고 이거 보면 비교해봐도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두 기계가 아래 올라도 크고 좌우도 길고. 그리고 그러면 이 기계를 장착했을 때 이게 텅 비지 않습니까? 이렇게 <laughs> 이 공간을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공간도 뭐 직각이면 좋은데 가장자리는 라운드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이리 보면 측면에서 보면 볼록하죠. 이게 민자가 아닙니다. 볼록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장착하는데 이게 카바를 이렇게 이제 좀 깨끗하게 이제 하는 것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요 포맥스입니다. 포맥스. 이 포맥스는 플라스틱이고 두께가 한 뭐 2.5T나 3T 되겠습니다. 요 질감이 이런 거랑 좀 비슷하고, 이 실제 이쪽에 이쪽 표면을 보면 요 질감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게 무광에다가 약간 이제 맨들맨들한 스타일이 아니고 질감이 좋은 거거든요. 그럼 이것을 열 처리를 해가면서 이 OEM 표면의 카바 모양처럼 이렇게 살짝 휘고 휘은 상태에서 이제 요거 넣으면 딱 맞게끔 그렇게 만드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차적으로 여기에 맞는 사이즈의 포맥스 판을 준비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게 앞면입니다. 앞면이 조금 표면이 좀 좋습니다. 뒤에보다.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복사하듯이, 그러면 여기 앞이니까 요래 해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이거 잡아보세요. 이쪽에 내가 연필을 그려야 되니까 그냥 딱 두 개 붙어 있도록. 그러면 요대로 떠서 직소기로, 이게 직선이면 아크릴 칼로 하면 되는데 요거는 곡선이 있어서 직소기로 합니다.
잘 나왔나? 된. 그러면 이게 자르게 되면 요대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 앞 위에. 그러면 요거를 직소기로 이대로 따겠습니다. 그럼 이 까만 선을 살리면서 따야 되는 겁니다. 시간 걸린 게.